그것이 사실은 시대 정신입니다. 시대 정신. 근데 이 에프티에이가 되면 그걸 못 가는 거예요. 못 가는 거예요. 예? 못 가는 거예요. 그 각론은 꼭 그 을사조약이 쪽팔려서 그 다음에 예? 국회를 점령하라. 그리고 또 하나 저 제가 국회 복도에서 한 팔 분짜리 뭐 연설, 또 본회의장에서 한 제 오 분, 음? 오 분 발언, 또 십오 분 본회의 질문 뭐 이런 게 쭉 있습니다. 그거를 그 좀 꼭 좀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자 이제 말씀 마무리할게요. 오늘 저녁에도 또 그, 그 관련해서 기획회의가 있고 해서 어 제가 어 트위터 교육은 우리 저 주식 예? 유진수님한테 맡기고 그 이후에 토론을 좀 해주시기 바라고, 어, 트위터상에 미디어 몽구라는 사람이 있어요. 미디어 몽구. 어? 젊은 한, 한 삼십 전후 젊은 친구인데 카메라 우리 저 은옥 씨가 저렇게 들고 다니면서 계속 하는 팔로워가 뭐 몇천 명, 뭐 그렇게 막 몇백만 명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어디서 조사를 했어요. 조선일보와 미디어, 미디어 몽구의 영향력. 조선일보보다 미디어 몽구 개인의 영향력이 더 큰 걸로 나타났어요. 물론 에스엔에스 상이지만 에스엔에스 상에 오백만 명이, 근데 그 오백만 명이 다 자기 의견을 갖고 표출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속에서 조선일보라는 거대 자본과 거대 미디어와 이 개인 하나, 개인 한 사람이 조선일보를 압도한 거예요. 압도한 거예요. 또 거기서 지금 이 가장 영향력이 있는 사람 일 등이 누구냐면 대자연이라고. 대자연 뭐냐면 대한민국 자식연합 총재. 예? 그 어버이연합에 대항해서 만든 대한민국 자식연합 총재라고 하는 오석균가 뭐, 뭐는 뭐 그런 저 그 친구도 삼십 대 한 후반쯤 직장인인데 이 친구 하나의 영향력이 이 오백만 판을 지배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통이 에스엔에스 정통이 되면 이 에프티에이의 선, 선두주자가 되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건 뭐 어려운 일도 아니에요. 본인이 본인이 조금 하면은 여기 있다고 뭐 여기 황진이 교수도 있고 뭐 저 저 우리 이 정통에도 어? 트위터에 아주 고수들이 많이 계신데 우리 저 훈장님도 있고. 근데 에, 각자가 어떤 분은 요, 요리에 뭐 취미가 있다면 요리 쪽으로 들어가서 요리에 통해 네? 몇만 명, 몇십만 명 그 속에 일단 안착한 다음에 정치적 메시지를 그 이제 섞어서 그, 그 거기서 말하자면 어 뭔가 교주 노릇을 할 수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정통이 수백 명, 뭐 크게는 지금 천 명, 만 명의 정통인데 이게 에스엔에스 정통으로만 되면 저는 아까 말한 대로 미디어 몽구나 뭐 누구나 뭐 어, 이런 사람들은 하나 개인인데 이것도 옆으로 엮여 있지 않습니까? 어? 위아래로. 그래서 어, 우리가 오 년 전에 정통을 처음 시작했고 그때 이제 에, 그 힘이 나중에 지금 저 민주당을 출입하는 기자나 또 아니면 민주당 주변에서는 이 정통 그러면 굉장히 공포스러운 집단 뭐 이렇게 에, 알려져 있는데 이게 이제 새로 형성된 오백만, 오백만이지만 또 그 뭐 지인 가족까지 치면 사실은 조선일보가 그 막강한 의제 설정 능력을 가졌다 그러면 백팔십삼만 부입니다. 백팔십삼만 부. 그러니까 아까 미디어 몽구와 조선일보를 앞선다는 게 그 사람이 뭔가를 치고 이 의견을 말하면 오백만 명한테 전파가 되기 때문에 조선일보보다 훨씬 더 어 이제 영향력을 갖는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진입하고 있어요. 자, 이제 십일월, 십이월 민주당의 운명이 어디로 가느냐 하는 게 있고, 십이월이 지나면 총선 국면으로 빨려 들어가고, 총선이 끝나면 바로 후보 경선으로 들어가고, 후보 경선이 끝나면 바로 대선으로 들어가고, 이게 쭉 지금 선거 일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번개를 통해서 관악산 등반을 했지만 에, 관악산 정기를 우리 머리와 가슴에 이렇게 충전을 해서 오늘 십일월 육일 오늘부로 다시 한번 민주, 이 정통이 승리를 위한 출발로 가는 기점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가도 될까요? 여러분하고 같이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일곱 시부터 또 뭐 회의가 있어서 사실 이종걸 의원하고 같이 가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 이종걸 의원님한테 마이크를 남기고 나는 좀 갈게요. 근데 여기 일어나면 또 분위기가 산만해지니까 자, 우리 이종걸 의원을 다시 한번,
이의원님. 나 장정기입니다. 나 이메일 늘 보내니까 얼굴은 모르지만 이름은 알아요.
예, 우리 장정기 선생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이 의원 말씀 시작하면 제가 갈게요. 예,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트위터 교육 하시는 거죠? <laughs> 네. 예, 예, 어, 오늘은 어, 우리 정통의 날입니다. 제가 노무현 대통령 그 겨우내 예, 선거운동할 때 몰이꾼 역할을 했습니다. 예, 제가 먼저 한 십 분 먼저 예천을 가면 거기서 사람들 모읍니다.
우리의 희망 정동영 옵니다. <laughs> 정동영이 오면 여러분 기다리겠습니까? 뭐 이러면서. 그 이제 노무현 선거운동이었습니다. 겨울에 일이일구 바로 직전에. 그래서 이제 사람들 모이고 우리 정동영 최고위원이 오시면 사람 모이면 저는 떠나고 다른 다음 예촌 다음 점촌으로 저는 갑니다. 가고 거기서 이제 미리 또 사람 모, 모읍니다. 그리고 딱 오면 또 점촌에서 정동영 의장의 에, 그 멋있는 연설을 또 들으시고 저는 또 상주로 떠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저 경상남도에서 경상북도까지 한 닷새 동안 겨울에 이렇게 서 있으면 손이 얼어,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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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었습니다. 에, 그때 저는 아쉬운 거는 어, 제가 정동영 의장님의 그 멋있는 연설을 듣지 못하고 떠나는 아쉬움이었습니다. <laughs> 오늘도, 에, 오늘은 좀 거꾸로 됐습니다. 어, 요새일수록 정말 에, 정동영의 진가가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난번 어, 의총에서 여러분 그 동영상 보셨나요? 누가 동영상 그때 누가 찍었나 모르겠네요. 저도 어 그래서 멍해가지고 그냥 듣고만 있었는데요. 누가 또 정말 동영상 찍고 녹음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에, 어렵고 힘들고 어, 가는 길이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가는 길이 옳을 때, 가는 길이 정당할 때, 가는 길이 분명히 승리를 만들어내는 분명한 길일 때, 그때 함께 가는 동지들이 진정한 동지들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오 년 을사오적에 의해서 우리는 을사늑약을 당했습니다. 두 명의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명의 반대하는 사람은 자결해 죽었습니다. 삼십육 년간의 그 반대를 머금고, 그 실패를 머금고, 그 절망을 머금고 우리는 또 달렸기 때문에 그 달리는 사람들의 희망 아래 우리는 삼십육 년 후에 결국 대한민국 독립을 했고 우리는 희망을 찾았습니다. 여러분, 그 희망이 오늘 이 새로운 을사늑약을 당하는 이 시기에 뛰고 있는 어려운 정동영과 함께 뛰는 여러분들의 희망의 불씨는 바로 우리의 승리를 만들어낼 새로운 희망의 새로운 성공의 신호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이일구의 희망으로, 일이일구의 꿈으로, 일이일구의 성공에, 일이일구의 승리의 힘으로 함께 갑시다. 여러분!
아, 저 의원님 잠깐만요. 의원님 이, 잠깐만요.
의원님.
자, 아니 아니 저 식대 만 원 내시고 해야 된다. 아, 그리고 어, 이번 저 십이월 전당대회 때 어, 우리 이종걸 의원님께서 출사표를 던지신 아시죠?
예. 여기 쌈짓돈 준비했습니다.
아니 그래서 어, 잠깐만요. 우리 저 이종걸 의원님 우리 당 대표 도전하시는데 어, 꼭 대표가 되어달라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의원님.
자, 이천육 년 십일월 사일 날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때 정통사관학교라는 이름으로 제일 기 정통이 백 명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감회가 깊은 게 오늘 산행 참석하신 분들이 거의 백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승리를 위한 출발이라는 캐치프레이즈가 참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래서 될 수밖에 없는 정통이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때 어, 정통 일기 사관학교 때 교육을 일 박 이 일 동안 하면서 일 박 이 일 동안 하면서 시험을 봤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교육을 쭉 했어요. 저 같은 진짜 일반 아줌마들은 어, 정동영이라는 이름만 알지 그분의 부인이 누군지, 그분 나이가 몇 살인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 전혀 모르다가 일 박 이 일 동안 우리가 교육을 받고 시험을 봤는데 그때 시험 백 점 맞은 분이 바로 저기 계시는 황진이님이십니다. 저는 오십 점 맞았고요. 저는 오십 점 맞았고, 전 우리 정동영과 통하는 사람들의 조직위원장님이셨고, 지금 현재 정통산악회장님이신 황진이님이 왜 나오셨냐면 그동안 출석부에 출석 열심히 하신 분들 시상을 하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진입니다. 네, 제가 승리하면은 저 프랑카드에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 해주세요. 승리의 아름다운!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고요. 의장님이 계셔야 되거든요, 사실은. 근데 실제는 의장님이 안 계셔도 다 그대로입니다. 제가 올리는 출석부, 출석부 출석 상황을 의장님과 사모님이 전부 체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까 의장님 잠깐 말씀하셨죠? 우리 어, 주식님이 트위터의 고수십니다. 트위터 도사시고 저도 좀 트위터 조금 하거든요. 트위터에서 어느 분이 어떤 얘기를 했는지 전부 통계를 냅니다. 제 주특기가 뭐냐? 과거에 국세청에 한 이십 년 근무했는데 조사하는 게 주특기예요. 그래서 이번 산행 기간 동안에 출석부를 만들어서 출석부 출첵 상황을 체크를 했습니다. 위조 못하게 정통 게시판에 그 통계를 내가지고 결과를 가지고 제가 일 년 동안 모아온 상품을 여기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한 분 한 분 나오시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에, 통괄적으로 드립니다. 인걸님과 답세라님, 그 다음에 김우중님은 오늘 깃동, 깃대를 들고 의장님을 모시고 어, 연주암까지 다녀오셨어요. 정통 회원이십니다. 경기중부에. 에, 그 다음에 할렐, 인천의 할렐루야님, 에, 그 다음에 전북에서 오신 각시님, 백옥담님, 바다사랑님, 그분들은 여기 상품이 하나씩 있는데 이 중에는 상당히 좋은 상품도 있어요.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에서 만든 타올이 있습니다. 그게 매점에서 삼천 원씩 팔았는데 저는 그걸 오천 원씩에 사다가 우리 동지들한테 나눠줬거든요. 근데 집에 뒤져보니까 딱 한 개 남았어요. 청와대 표가. 그래서 그것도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출석부를 제가 올렸는데 거기에 분명히 댓글에 제가 퀴즈를 내겠다고 썼습니다. 어, 퀴즈 나갑니다. 퀴즈를 맞추시면 상품이 있습니다. 첫째, 어제 출석부의 내용이 뭔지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시험 보겠다. 시험 본다.
아니, 시험 본다는 내용이 뭔지 아시는 분.
그 의장님 그 격정 토론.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맞았습니다. 나오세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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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어.
자, 축하드립니다. 지금 좀 전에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이십칠 일 정동영의 격정토론, 시월 이십칠 일 민주당 마라톤 의원총회 발언입니다. 당의 운명 어디로 가야 하나? 몸싸움을 해서라도 막자. 내가 앞장서겠다. 이 내용이 어, 에이포 용지 십 포인트로 해서 여섯 장이 올라 있습니다. 좀 읽기 어렵거든요. 저는 이거 빼가지고 줄쳐가면서 다 읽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그렇다면은 어제 그 격정토론 내용 중에 민주당 통합 얘기가 나오는데 의장님의 통합에 대한 방법을 아시는 분? 네, 말씀하시죠.
지분 불가 백 퍼센트 open primary.
맞습니다. 나오십시오. <laughs> 예, 예. 지분 불가가 아니고요. 가치와 노선 중심으로 나가자. 가치와 노선 중심으로 나가자. 그렇습니다. 예, 여기 있는 상품은 시간 관계상 그냥 제가 이제 이름을 다 이름이 짜는 가지고 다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예, 이것은 답세라님 거 같고, 아, 이게 답, 이건 인걸님 거 같습니다. 인걸님 거. 예, 예.